안녕하세요. 오늘은 야마하 4사이클 80, 90 카브레타입니다. 투사이클 80, 90입니다. 그리고 60하고 70도 생긴 게 아주 비슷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60을 보면 모델이 60 FETO, 그리고 70 FETO, 80 FETO, 90 FETO. 뒤에 L 붙을 수도 있고 X가 붙을 수도 있습니다. 그게 엔진 길이하고 길이입니다. L long, 그 X는 X long. 트램선 높이인데 일단 제가 지금 정확하게 이게 90인 것 같은데 이 제주도에 유튜브 구독자께서 저한테 보내신 겁니다. 다른 거는 직접 다 하셨는데 캬브레타가 자꾸 캐칭도 하고 뭐 상태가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청소를 한번 해보려 합니다. 단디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지금 뭐 이렇게 보내왔었는데 일단 뭐 1번, 2번, 3번입니다. 뭐 순서도 직접 적으셨고 보니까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 이 영상이 아마 지금 찍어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올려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또 한번 뭐 만약 올라가 있더라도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지금 이쪽 면이 엔진 쪽으로 붙습니다. 엔진 쪽. 요게 흡기 이리로 기름하고 들어갑니다. 요 오링이 있는데 이 오링은 교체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여기서도 압이 셀 수가 있습니다. 순전히 이리로 기름하고 공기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쪽에서 만약에 압이 센다면 엔진 상태가 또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. 시동도 꺼지고 뭐 꺼지는 이유는 상당히 많습니다.
지금 이 카바 위쪽에 지금 가스켓 패킹, 고무로 된 패킹입니다. 이거를 지금 교체를 해야 되지 싶습니다. 이리도 압이 세면 안됩니다. 고무 패킹은 기름이 지나다니는 자리들은 항상 압이 세면 안됩니다. 그리고 이 지금 패킹이 지금 오래돼 가지고 이건 한 20년은 넘은 것 같습니다. 이제 그러면 이게 지금 이 정도면 다른 것도 패킹을 전부 다 교체를 해야 됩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고, 만약에 패킹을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으면 다 뜯어 가지고 손을 보는 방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주도에도 선외기 수리하는 데가 많은 걸로 압니다. 근데 이제 이분이 저한테 이렇게 보낸 거는 뭐 고맙습니다만은 급할 때 이제 수리가 잘 안 되면 안 됩니다. 아이고야. 여기 보면 때가 많습니다. 이거 이왕 청소하려면 다 벗겨내야 됩니다. 이게 다 이물질인데 일단 청소가 지금 제대로 안 됐습니다. 아, 저 세주스. 그리고 이 구멍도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구멍도 이 공구집에 가면 이 차이나라고 적어놨는데 이게 산소 용접기 구멍 막히면 뚫는 겁니다. 이거 보시기 바랍니다. 이거 몰라가지고 그러신 분들이 있는데 요거 사놓으면 굉장히 유용하겠습니다. 1,500원인지 3,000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가격은 그 정도밖에 안 합니다. 자, 몇 번을 이야기해도 제 입이 안 아픕니다. 이거 꼭 안에 옆에도 구멍이 있고 꼭 구멍을 제대로 구멍이 있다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좀 전에 그 제가 보여준 공구로 이제 안에 구멍에 때를 좀 벗겨 주셔야 됩니다. 자, 이 안에 여기 자, 이 사장님이 청소를 몇 번 하신 것 같은데 지금 때가 이 보이십니까? 이 때가 지금 엉망입니다. 이래 가지고는 안 됩니다. 이거는 되도록이면은 안 여는 걸로 하시기 바랍니다. 무슨 이유가 있으면 열되 잘 될 때는 그냥 카브레터 청소할 때는 안 열었으면 합니다. 자, 이거 역시도 안에 더럽습니다. 청소는 제대로 해야 됩니다. 제대로. 바다에서 쓰는 거기 때문에. 근데 지금 이 소리도 잡소리도 많이 나고 한데 잘 들릴란가 모르겠습니다. 이 개도 한 마리 더 와가지고 지금 머리가 아픕니다. 아! 야, 이거는 이게 골치 아프네. 아, 맞아. 와. 밑에 커버도 바꾸시는 게 맞습니다. 저 패킹을 저 바꿔야, 이거는 그 사장님이 몇 번 풀어본 것 같습니다. 이게 지금 잘 풀립니다. 지금 풀린 것도 있고. 진짜 그 새 쪽에 관심 많으시면 우리 공장에 놀러 오면 별의별 새를 다 봅니다. 이거 지금 기름 뗍니다. 투사이클 TC33 이 오일 뗍니다. 이게 지금 여기 지금 패킹 전부 교체하셔야 됩니다. 지금 패킹이 재고가 지금 잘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주문을 해가지고 조립을 다시 할 때 영상을 남겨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또 너무 빨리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, 자, 굉장히 더럽습니다. 지금 이 더럽습니다. 지금. 캬브레터 청소는 복잡하게 생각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기 보면 이 굉장히 더럽습니다. 이거 여기도 때가 앉아가지고 요게 이래 되면 기름이 지나다니는 자리가 굉장히 안 좋아집니다. 이러면 기름이 제대로 올라가야 되는데 안 올라가고 뭐 저런 거 보면 막혔다고 그냥 합니다. 그냥. 자, 이만하면 됐고, 자, 일단 이 지금 보시면 들어온 걸 아실 겁니다. 그리고 지금 기름이 안 새도 패킹은 교체를 해야 돼서 일단 패킹 준비해 가지고 주문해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이 패킹이 한국에 아마 재고가 잘 없을 가능성이 많습니다. 이게 한국에서 팔긴 팔았는데 보면 뭐 잘못하다 그러면 한 보름도 기다려야 될 수도 있고 20일 뭐 긴급으로 주문해도 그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. 이게 잘 없어서 만약에 없다면은 그냥 기름 새나 안 새나 확인하고 조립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제주도라서 안되면 내가 청소만 해주고 부속은 뒤에 따로 보내서 또 한번 청소하게끔 제가 청소를 완벽하게 일단 할 겁니다. 일단 요 참고 사항으로 많이 이게 도움이 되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뭐 계속 하는 소리인데 여기 이쪽으로 기름이 들어옵니다. 이쪽으로. 그리고 이제 기름이 다 차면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. 화장실 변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일단 제가 요거 부품 주문해 가지고 이어서 오는 대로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